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은 그 청동기, 쉽게 해서 이거 춘, 전국 춘추시대, 그러니까 춘추시대라면 뭐 한 뭐 이천 년, 뭐 천오백 년 이상 된 거죠. 뭐 한 천팔, 이천 년쯤 된 거죠, 이게. 그러니까 그때 당시 보면 뭐 우리가 청동기 문양이라 해가지고 이런 문양 보세요. 이 갑골 문자, 이제 해문도 그때 당시 이렇게 해문도 들어가요. 근데 그때 당시 해문이 들어가니까 우리가 어 뭐 당때니, 송때니, 명때니, 원때니 이런 식으로 이제 청때까지 하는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무슨 황새 쪽으로 모양이 들어가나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건륭 때 간혹가 도철문이라고 하잖아요. 청동기 그 무늬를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 한쪽으로 벌어. 우리나라를 보면은 백제시대 같은 데도 이런 게 약간 문양이 있어요. 백제 같은 그런 유물 같은 데 보면은 백제 유물 같은 데 보면 이런 무늬가 있어요. 이런 무늬. 이런 무늬는 또 무슨 계면 같은데 무슨 하나의 얼굴하고 입하고 계면, 그러니까 쉽게 해서 무슨 귀신같이 생겨가지고 그런 모양이고, 밑에도 이제 도철무늬식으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어 위에는 여, 아, 가운데로 보고 밑에 쪽은 이제 바깥으로 보게끔 해놓고, 제가 이걸 왜 갖고 있냐면 첫째 녹소, 녹수가 있잖아요. 나도 청동기에서는 저, 저도 자세히 몰라요. 근데 이게 내가 상당히 저도 오래전에 구입했는데 어, 녹수가 그대로예요. 이거 변화없더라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어, 이게 지상으로 나왔는데 변함이 없어요. 녹수가 그러니까 일색이죠. 이렇게 노랗게 아주 그 약간 연두 빛깔의 녹수가 아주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인위적으로 녹수 같은 데는 뭐 한쪽, 한쪽 구, 이런 모양 같은 한쪽 같은 데 구탱이 한쪽 면 같은 데만 아주 유난히 아주 녹수가 많이 낀 게 많아요. 그런 거는 인위적으로 한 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녹수가 똑같아요. 똑같다는 것은 그만큼 뭐냐면 예를 들면은 어 좋은 제품이라 하고, 첫째 이 밑에도 보시면 이게 이제 주물로 부어가지고, 근데 이, 이, 이 상형 문자도 간지도 어떤 간지인지 저는 모르겠어요. 하도 뭐 제가 뭐 이것까지 하면 뭐 무슨 뭐 한문도 아니고 그때 당시 갑골문이라고 하죠. 그때 당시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 어, 사각으로 해가지고 아주 그 청동기로 해가지고 하나의 주물로 틀어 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이 녹수도 좋지만 저는 이, 이거, 이 모양, 이 예를 들면은 이 모양 있잖아요. 이 우리가 보면은 이 주치를 이 반질반질한 주치를 있잖아요. 몇 번 하고 그 다음에 오칠을 몇 번 해가지고 이게 청동기 모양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몇천 년이 지나도 이렇게 주칠하고 오칠은 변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항상. 왜 그러냐면 이거는 지금 녹수가 안 있기에, 왜냐면 여기다가는 주치, 여기다는 이제 도돌식으로 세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주칠하고 오칠을 안 했는데 위에 쪽에는 항상 중국 고대 보면은 빨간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고대 보면 빨간 거, 빨간 거 묻힌 다음에 오칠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칠하고 주칠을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두껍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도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보면 약간의 빨간 기가는 주칠이고 이 검은색은 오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월이 오래 가도, 그래서 내가 이게 좋다는 느낌이 약간 늘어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공부차 하나 갖고 나왔으니까 어, 이걸 한번 보셨다가 뭐 이건 뭐 매니아분들도 있는 분들이 또 있을까봐 한번 내가 갖고 나왔으니까 뭐 공부 차원에서 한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 문자 항상 사각이 다 똑같아요. 사방 그 청동기 치고 어 사방이 똑같고, 그 다음에 각이 있잖아요. 보면은 아주 야무지게 있고 각골 문자에다가 휘문식으로 이게 보면은 우리가 우리가 예를 들면 상나라 때니 뭐니 그때 보면 다 이런 무늬가 많이 있잖아요. 전추 충국시대, 전추 시대 때, 그러니까 뭐 상나라, 한나라 뭐 그때 당시 뭐 워낙 오래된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이런 기물이 있어가지고 갖고 나왔으니까, 그때 당시는 이제 거의 동제품이 많죠. 청동기라니까 뭐 청동기도 막 옛날에 영화도 나오지만 어마어마 큰 것도 있고 중국 뭐 자금성에도 어마어마하게 있고 하지만은 박물관에도 아무튼 그때 당시는 이런 청동기가 도자기가 아니라 청동기가 거의 그 생활용품 뭐 향로, 화로 무슨 여러 가지 생활용품을 청동기로 많이 사용했으니까, 그러니까 주물로 버가지고 이제 청하고 동하고 섞어가지고 이제 같이 이게 틀을 만들어가지고 이게 넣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석실이니까 이런 보존이 잘 되죠. 만약에 예를 들면은 어 뭐 물이 들어가고 아니면 이게 많이 녹아버린다 이거죠. 시대가 오래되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히 제가 얘기는 아까 얘기했지만 이 주칠하고 오칠이요 아주 잘했어요. 이 주칠, 먼저 주칠을 빨간 그 옷, 그러니까 황, 우리가 황칠할까 황칠, 그리고 오칠 같은 황색이 있어요. 빨간색. 그 칠을 한 다음 몇 번을 칠한 다음에 오칠을 또 몇 번을 칠해가지고 두껍게, 지금 따지면은 우리가 유약 같은 느낌, 이제 어, 느낌이죠. 유약같이 이제 우리가 유상체로 그린 것 같이 아주 그냥 반들반들하게. 그래서 내가 그렇게 주칠하고 오칠은 몇, 몇백 년, 몇천 년 가도 그대로 있다는 것을 나도 그 문헌을 듣고 나도 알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근데 아무튼 그것 때문에 내가 아무튼 좋아서 갖고 나왔는데, 요거는 뭐 제가 자세한 거 모르는데 상당히 좋아 보시고 나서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리고 밑에도 있지만 항상 이 사방병 치고도 아주 괜찮아요. 한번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드려 볼게요. 높이는 한 삼십칠 센티미터네요. 여기 지름은 어, 구 점 오, 어, 구 점 오 똑같네요. 지름은 똑같. 마름모 위에 쪽은 수구 쪽으로는 입구 쪽으로는. 그리고 안에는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제 그냥 어, 그때 당시 오칠을 했나 봐요. 오칠을 해가지고 안에는 오칠을 했나 봐요. 오칠을 해가지고 보면은 안에는 이제 오칠을 했나 봐요. 오칠을. 안에는 오칠을, 만약 오칠을 안 했으면 되게 녹수가 더 많이 생겼죠. 그러니까 녹수가 많이 생기지가 않았어요. 안에는. 그러니까 오칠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런 기형이 이런 청동기 한번 보셨다가 참고적으로, 어, 저도 몇 개는 있는데, 음, 저희 가게에 뭐 위에 창고도 몇 개 있는데 저도 뭐 자세한 거 모르는데 참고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참고적으로 이런 것도 한번 보셔가지고 공부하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